안녕하세요. 강월구의 쉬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성인지 감수성과 폭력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에서 위촉받은 폭력예방 통합교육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강의도 많이 하죠. 쉽고 실제적인 폭력예방 교육을 원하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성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의거든요. 지금 이 강의가. 그래서 pedagogy와 andragogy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Pedagogy는 여기 어린이와 지도하다 이끌다 라는 단어, 또 andragogy는 어른과 지도하다 이끌다 라는 단어가 결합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성인들이 배우는 거니까 어른을 지도하다, 이끌다, 이끄는 어떤 과학이나 기술 뭐 이런 걸 andragogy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성인 학습이 되겠고, 근데 이제 요즘은 교육이라는 단어보다도 학습이라는 단어를 많이 쓴대요. 왜냐하면 교육이라는 거는 가르칠 교잖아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사람, 그러니까 제가 중심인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나 청소년 같은 경우는 아직 배움이 조금 적으니까 가르치는 사람이 조금 더 주가 될 수 있지만, 성인들, 어른들을 어떤 교육을 할 때는 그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경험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어떤 지식이나 경험을 이렇게 풀어내서 함께 가르치는 사람과 이렇게 배우는 사람이 이렇게 소통을 해야 더 교육의 효과가 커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가 주도해서 어떤 배운다, 이런 개념이 요즘 성인 학습의, 학습의 어, 중요한 음, 핵심이라고 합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래서 참여해야 재밌다. 여러분들이 그냥 수동적으로 앉아서 아, 저 사람이 뭔 얘기를 하나 보자 라고 그냥 한 귀로 듣고 이렇게 쉬 가면은 안 되고, 제가 이야기를 할 때 같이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제가 어떤 걸 질문할 때, 아, 그래? 그거는 어떻게 되지? 하고 한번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어, 답을 해보는, 이렇게 참여를 해야 재미있다 라는 거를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여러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니까, 그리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도록 하려면 조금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ice breaking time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의 어, 이야기를 제가 들을 순 없지만 그냥 제 얘기를 해드리면, 저는 이름이 강월구잖아요. 이게 달월자에 구할구자를 쓰는데 이게 돌림이라는 거죠. 구자가. 그래서 우리 집이 굉장히 민주적이고 성평등한 집안이었다라는 것을 드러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음, 그게 굉장히 자랑스럽고요. 그리고 제 이름이 달이 주는 어떤 이게 달은 우리가 가기가 힘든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이상을 갖고 살아라 라는 거 하나하고 달이 주는 어떤 서정성이 있잖아요. 달밤 하면 벌써 굉장히 마음이 설레지 않아요? 그런 서정성도 놓지 말고 살아라. 이런 의미 부여를 저 스스로 했답니다. <laughs> 그리고 코로나 시대 여러분은 어떻게 잘 극복하고 계신가요? 저는 동주민센터에서 라인 댄스를 했었는데 무척 재밌었거든요. 운동도 되고. 근데 그걸 못하니까 요즘은 이제 그냥 걷기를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어쨌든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지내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코로나 시대를 슬기롭게 잘 보내십시오. 화이팅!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성인지 감수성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떠오르는 어떤 단어나 장면이 있을까요? 성인지 감수성이 뭐야? 많이 얘기하던데, 그죠? 음, 생각해 보셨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걸 한자로 하면 성을 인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느끼고 받아들이는 어떤 특성, 성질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성인지 감수성이란 성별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남자인지 여잔지. 그 성별이 다른 것에 따라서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다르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렇게 성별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또 알아차리는 거, 민감하게. 이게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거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별에 따라서 다른 게 참 많잖아요. 외모도 남자 여자냐에 따라서 좀 다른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남자인지 여자인지에 따라서 우리가 사회화하는 과정이 다르고, 그래서 결과물도 다르고 어떤 경험도 다 다릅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이것은 gender sensitivity라고 그래서 젠더라는 말이 또 나오죠. 젠더는 우리가 폭력 예방 교육할 때 계속 나오는 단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젠더랑 많이 친해지십시오. 그럼 젠더에 대해서 또 그래도 서, 그냥 넘어가면 섭섭하잖아요. 또 얘기를 해볼게요. 젠더는 섹스하고 대비해서 어, 얘기된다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요 공란에 여러분들이 답을 한번 맞춰볼까요? 신체적 성별은 뭐예요? 이걸 섹스라고 그리고 사회적 성별은 그럼 남아있는 젠더겠죠. 여러분 다 맞추셨죠? 네. 그리고 젠더는 우리말로 하면 성차라고도 많이 얘기해요. 성별이, 성별의 차이. 그리고 어, 우리가 남자로 여자로 태어나서 학교와 사회에서 사회화된 어떤 그 결과물로 갖고 있는 우리가 성 정체성 이런 걸 젠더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또 여성답다, 남성답다 이런 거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죠. 제가 요 괄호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여자는 어떠어떠 해야 한다. 남자는 어때야 한다. 여러분들 생각나는 단어들이 있으세요? 어떤 장면들이 있으세요? 저는 어려서 여자는 음, 조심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학교를 다녔잖아요. 고등학교까지. 물론 초등학교는 여자 남자 같이 다녔지만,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보면 제가 좀 활달하고 적극적인 성격이니까 조금 이렇게 얌전하고 차분하면서 자기 일 잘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을 굉장히 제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 다르니까 이제 관심이 간 거죠. 그리고 대학교 들어가서 사회에 나가서 많이 이제 저희 제가 겪었던 게, 아, 여자가 나대는 거를 싫어하는구나. 여자가 목소리가 큰 거를 싫어하는구나. 그런 거를 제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이게 적극성이라든지 자기 소신껏 얘기하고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이렇게 좀 적게 했던 것 같아요. 일부러 미움받지 않으려고. 그게 여자는 얌전해야 한다. 이런 고정관념인 거죠. 남자는 어때야 한다? 남자는 뭐 반대로 적, 적극적이어야 한다. 씩씩해야 한다. 울지 말아야 된다. 말수가 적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게 있겠죠. 여러분들은 이런 고정관념이 있으신가요?
그 다음에 이제 차이하고 차별을 좀 얘기를 할게요. 성인지 감수성이 성별에 따라서 성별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많이 달라요. 무엇이 다를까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너무 많죠? 우선 성인지 감수성은 성별의 차이니까 성별을 갖고 왔습니다. 외모 다르죠? 나이, 직업, 소득, 학력, 출신 지역. 예전에는 영호남 지역 갈등이 굉장히 심했잖아요. 그죠? 요즘은 그런 게 점점 음, 줄어들고 특히 젊은 사람들은 그런 음, 지역 감정이 적은 것 같아서 참 바람직스럽습니다. 주거 형태, 가족 형태도 요즘은 이제 독신 가구도 많아졌고, 뭐 조손 가족, 한부모 가족, 뭐 재혼 가족 또는 뭐 동거 가족도 한 형태가 있을 수 있죠. 장애, 성적 지향. 성적 지향은 항상 핫한 주제죠. 지금도 인종, 나라, 피부색, 또 우리는 생각도 다 달라요. 그죠? 그리고 좋아하는 어떤 음식, 영화, 음악, 뭐 좋아하는 꽃 이런 거 다 다르죠. 그죠? 그런데 이런 차이는 옳다 그르다라고 가치 판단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좋다 나쁘다라고 가치 판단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좋다 나쁘다는 약간 선호의 문제니까 그건 좀 다른 얘기겠고요. 어쨌든 옳다 그르다로 이거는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차이는. 그냥 그 차이를 인정해 주는, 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차이로 인해서 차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차이를 갖고 어떤 불이익을 받는 거, 또 불이익을 주는 거, 이런 게 이제 차별인 거죠. 근데 차별은 대체 왜 할까요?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일단 불이익을 주는 거니까 그 사람을 불이익을 주면 내가 이익을 갖는 거잖아요. 그러려고 차별을 할 수도 있겠고, 또는 내가 너보다 나아. 내가 너보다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어떤 우위, 우월감을 가지려고 하는 게 있을 거고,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권력이나 힘이 되겠죠. 내가 너보다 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너를 부려먹을 거야. 내가 너를 이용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 또 고정관념이나 편견 때문에 차별을 가질 수도 있죠. 동성애? 그 말이 돼? 남자가 남자를? 그거는 사랑이 아니야. 이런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당연히 동성애, 동성애자에 대해서 차별을 하겠죠. 그죠? 또 아까 얘기했듯이 여자가 그렇게 나대? 아이 참, 그 아니지. 이런 고정관념이 심하면 그 사람을 좀 안 좋게 생각하고 그러다 보면 그 사람한테 불이익을 어떤 줄 수, 불이익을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차별인지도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건 너무나 그냥 당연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라 뭐 조금 덜 받아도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나 익숙해서 차별인지도 모르면서 차별을 하는 경우도 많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폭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차별하고 폭력은 서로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죠. 여기 제가 부등호나 등호 중에 뭐가 들어갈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냥 등호를 가져왔습니다. 차별은 폭력이다. 그 정도로 차별이 나쁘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 이거는 뭐 때에 따라서 범위로 보면 차별이 더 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강도로 보면 폭력이 훨씬 더 크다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다루는 폭력은 저희는 주로 어, 젠더 기반 폭력이죠. 성폭력, 성희롱, 성매매, 가정폭력, 데이트폭력, 여성혐오 표현 같은 거죠. 이게 종류고, 젠더 기반 폭력이 왜 생길까 원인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차별, 그 중에서도 성차별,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권력, 힘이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폭력이다. 이렇게 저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그래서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죠. 그래서 성별에 따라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이해하는 거, 그런 사실을 알아차리는 거, 이게 성인지 감수성이고, 이거는 어떤 성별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거고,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차이라는 것은 옳다 나쁘다로 판단되는 게 아니라는 거. 근데 그런 차이를 가지고 어떤 음, 누군가에게 불이익을 주는 게 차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성차별이 대표적인 예이고, 그래서 어, 이 차별의 가장 큰 유형이 폭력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성인지 감수성을 높여야 이런 폭력, 특히 젠더 기반 폭력을 줄일 수 있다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쉽고 실제적인 강의를 원하시면 강월구에게 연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